안녕하세요. 요리왕 조사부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콩나물 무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재료는 콩나물 삼백 그램, 양파 하나, 대파, 다진 마늘, 통깨, 참기름, 고춧가루, 맛소금, 멸치액젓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콩나물을 먼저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을 넣으시고 가운데 홈을 좀 파주신 다음에 물 한 컵만 넣고 삼 분 삼십 초를 삶아주시면 됩니다. 자, 콩나물을 삶는 동안 야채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대파도 최대한 얇게 다져주시면 됩니다. 자, 끓는 물에서 삼 분 삼십 초를 끓인 다음에 바로 찬물로 들어가면 됩니다. 자, 삶은 콩나물에 채를 넣으시고 다진 마늘 한 스푼, 멸치액젓 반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맛소금 사분의 일 스푼, 참기름 한 스푼. 통깨는 그냥 넣으시지 마시고 살짝 갈아서 통깨 한 스푼 넣어주시고 자, 먹음직스러운 콩나물 무침이 손쉽게 완성됐습니다. 자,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 팍팍 무쳤냐? 식감이 아주 아삭아삭하네요. 그럼 이만.